옆에 내 이름도 적어야지, 내 이름도.
어? 네 이름도?
응. 왜?
아니야, 아무것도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아, 어떡하지? 어? 마라톤 대회 1등 박종우? 잠깐. 아버님이 마라톤 1등을 하실 리는 없고, 아, 그럼 저게 얘 이름인가? 어? 저건 또 뭐야? 마라톤 대회 2등 박종우? 아, 맞다. 아, 동생 있다 그랬지. 그러면은 박종우, 박종우 둘 중에 하나가 얘 이름이라는 건데.
뭘 그렇게 뜸을 들여? 설마 너 내 이름 모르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야. 아, 내가 어떻게 네 이름을 몰라. 종우야! <laughs> 정말 쓰라고 있어. 우? 오? 아, 둘 중에 하나인데. 그래, 찍자 찍어. 하늘에 맡기는 거야. 아수라 벌벌 타.
뭘 그렇게 봐? 이름 썼으면 사인해.
오케이, 맞았어. 종우가 맞았어. 너의 이름은 종우였구나, 종우. 반갑다, 종우야. <laughs> 잠깐. 아, 근데 내 친구 중에 종우가 있었나? 아, 몰라. 아, 그래. 아, 종우야. <laughs> 사인할게, 종우야. <laughs>
이준기? 강준기가 아니고? 아닌데. 강준기가 맞는데?
종우야, 어때? 내 쌤 멋있지? 어?
야, 근데 준기야, 너 혹시 <laughs> 예명이나 개명 같은 거.
에이, 개명 그런 걸 왜 해? 부모님이 지어주신 소중한 이름을.
그래? 아, 야, 그 <clears throat> 우리 학교 이름이 뭐더라? 술을 먹어서 그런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
뭐? 아무리 술 마셔도 그렇지 학교 이름이 기억 안 나다니.
<laughs> 그러니까.
후암대학교잖아, 후암대학교.
아닌데, 난 명성대인데. 뭐야? 그럼 얜 누구야? 이게 어떻게 된 거지?
어? 종우야, 여기, 여기. 아, 자식 왜 이렇게 늦게 와?
미안. 근데 나 방금 준기 봤다.
준기? 준기가 왔어? 어디?
급한 일 있다고 먼저 간다던데. 야, 근데 걔 살 많이 뺐더라.
살이 빠졌다고? 준기가? 이상하네. 분명 지난달까지만 해도 그대로였는데. 잠깐만. 사진이 됐어. 봐봐.
응? 그러네. 뭐 다이어트 했나 보지 뭐.
그런가?
뭐야? 그럼 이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다. 전혀 모르는 사람이야.